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후쿠오카 여행의 준비 과정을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네, 우선은 이번에 4박 5일로 후쿠오카를 다녀오고요. 네, 그래서 첫째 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옷을 한 번씩 입어보면서 간단하게 설명도 드리고 그 상태로 옷을 다시 정리를 하는 그런 형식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번 영상은 많은 분들이 일본어로도 말씀을 해주시기를 원하셔서 일본어를 또 적절히 섞어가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今回の動画は日本人の皆さんも見てらっしゃるし、いろんな視聴者さんたちが日本語でも言ってほしいですっていうので、私今回混ぜて動画を撮ろうと思います。はい、行きましょうか。 그러면 첫째 날 옷을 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빰빠까빰 이런 느낌으로 옷을 첫째 날은 입고 갈 겁니다. 이런 딱 붙는 스키니진의 부츠, 살짝 이렇게 포슬포슬한 니트랑 가죽 자켓을 입고 요 패션템인 에어팟 맥스를 목에 걸쳐줬습니다. 살짝 이런 느낌이 되겠죠? 그리고 또 여러분, 해외여행 갈 때 저만의 팁인데 아마 다들 아실 수도 있지만 금속 탐지기 같은 이렇게 비비비비 하잖아요. 그 탐지기를 지나갈 때 겉옷을 벗으라고 한단 말이죠. 몇 겹을 레이어드 해도 벗을 수 있는 겉옷은 벗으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최대한 저는 공항에 갈 때는 레이어드 말고 그냥 간단하게 입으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둘째 날로 가봅시다. 짜잔! 그때 일본에서도 입었던 느낌이랑 비슷하게 한번 입어봤는데요. 안에는 이렇게 가디건을 입어줬습니다. 日本といえば日本の街に一番似合う服だとしたら制服じゃないかなと思って、こういう風にちょっと制服っぽいな服を着てみました。はい、そして、11月の末だからもう冬ですよね、完全に。冬といえば何ですか？マフラーですよね。なのでこういう似てるネズミ色のマフラーを軽くパーッとしていこうと思います。こんな感じです。 네, 그러면은 다음 옷으로 가보도록 하죠. 빰, 빰, 빰. 네, 다음 또 방금 전에 옷이랑 되게 비슷한 느낌이에요. 이렇게 몇 겹을 꾹꾹 레이어드한 그런 느낌인데요. 사실 이 치마는 제가 생각했을 때 톤이 조금 안 맞긴 한데 뭔가 이 느낌이 제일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런 살짝 물탄 노란색 느낌의 안에 셔츠랑 베이지색 가디건 그리고 울 자켓을 입어주고요. 그리고 또 일본의 느낌을 마음껏 내기 위해서 이렇게 또 목도리를 써줄 겁니다. 조금 빵빵한 느낌으로 써야 귀여울 것 같아서 으쌰, 이런 느낌으로 갈까 싶어요. 어때요? 완전 겨울의 일본스럽지 않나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런 귀여운 제 아는 동생이 이렇게 직접 떠줬는데 이 가방을 이렇게 멜까 싶습니다. 다음 옷 가보시죠. 딴따다단. 今回はちょっと表参道っぽいなこういう素材の服でおしゃれ感を出そうとした服っていう感じです。 안에는 이렇게 목폴라를 입어가지고 안에 히트텍을 입을 수 있어요. 그래서 더더욱 따뜻할 것 같고요. 안쪽만 본다면 이런 느낌이에요. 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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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톤. 그 다음 마지막 다시 출국하는 날의 옷으로 가보겠습니다. 다음은 이런 느낌입니다. 마지막 날이니까 또 공항스럽게 모자랑 다시 맥스를 가지고 왔고요. 이런 부츠컷 청바지를 입었습니다. 공항에서는 뭐다? 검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외투를 줄여야 된다. 안에는 깔끔하게 그냥 이런 부츠컷 청바지 하나랑 맨투맨 하나만 딱 입어줬습니다. 살짝 초록색을 맞춘 느낌. 뭔 느낌인지 아시겠나요? 이런 느낌으로 마지막 날까지 완성! 여행을 준비하기에 앞서서 피부를 정돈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요. 우선 저는 이렇게 일정을 짤 때 굿노트에 일정을 다 하나씩 준비를 해두고요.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게 구글맵인데요. 이 구글맵 하나면은 사실 뭐 다 된다고 볼 수도 있어요. 가려고 하는 지역을 검색을 해보고요. 검색을 하면은 요 근방에 이제 좀 괜찮은 곳들을 하나씩 체크를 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렇게 파란색으로 캐리어 모양이 돼 있는 가려고 했던 것들을 체크해 놓은 건데요. 이렇게 저장을 해두고요. 여기 이렇게 구글맵에 저장을 할 수 있거든요. 휴대폰도 가능해요. 이렇게 저장을 해두고 그냥 이렇게 가고 싶은 데를 무작위로 막 적어요. 이제 그거를 이렇게 날짜를 하나하나씩 일정을 짜가면서 여기 있는 것들을 땡겨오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요즘 일본을 가려면 마이 SOS 앱이 아니라 비짓 재팬을 사용을 해야 되잖아요. 이제 이런 거를 적어야 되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최소 일정이 다 정해지고 티켓이랑 숙소를 다 예약하고 나서부터 이 비짓 재팬 앱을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이걸 또 해야 돼? 등록 전? 나 이거 했는데 또 해야 돼? 네, 그럼 지금부터 짐을 싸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What's in my carrier 시작! 우선 28인치 캐리어예요. 살짝 이 정도? 그러면은 옷부터 하나씩 넣어봐야겠죠? 우선은 첫째 날 입을 옷을 빼고 그날그날 옷 착장에 맞춰서 한 군데로 정리를 해둘 겁니다. 겨울옷이라서 그런지 확실히 두껍네.
겨울에 여행 가는 거는 이래서 문제야. 너무 짐이 많아지고 캐리어가 무거워지니까. なんか日本ではそのパッキング動画がちょっと旅行前に当たり前な動画なのではないかなって思うんですけど、まあ韓国はあんまそんなことないから。え、これやばくね？これ一つでもう半分なんだけど。え、どうしよう。굳이 코트를 입어야 될까? 일단은 해보자. 옷 말고는 사실 뭐 그렇게 차지할 만한 게 없으니까. 今回はちょっとショッピングとかもあんましないんじゃないかなって。だって私買い物とか好きではないし、ショッピングだとしてもさ、なんか服とかでしょ。まあ日本人の方は韓国に来た時ちょっと服とか買いによく来るんじゃないですか。でもね、私あんまり韓国の中でも普通買い物とかネットでしたりするから、ショッピングとかが有名な地域は私と合わないかも。겨울이라서 짐이 참 곤란하네. マフラーの季節が来たのはまあ嬉しいな。でも皆さん、ちょっと韓国だけかもしれないんですけど、今年の冬ってちょっと遅いじゃないですか。なんていうか、あんまり寒くない。去年と比べると、こんくらいの時期だったらもうめちゃくちゃ寒くて、ダウンジャケットじゃなかったらダメなみたいな、その天気だった記憶があるんだけど、今は本当に秋ぐらいかな。秋ぐらいっていう実感あるからね。地球温暖化、地球温暖化っていうのかな。これがやばい。やばいやばい。まあでも、ほぼ服全部入れたんだけど、半分ぐらいっていうのはまあまあまあね。はい、次は下着のポーチ。これで、これ、양말도 넣습니다. 그러면 여기 파우치는 끝! 그리고 마지막 날 쓸 모자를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서 놔둘 거예요. 모자가 또 찌그러지면 안 되니까요. 그 다음에 파우치! 여기에, 맞아요, 여러분. 파우치 이제 뷰러 데피는 용으로 라이터를 넣어두잖아요. 라이터는 캐리어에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이거는 가방에 넣어두셔야 돼요. 이것 때문에 맨날 그 짐 수속 밟을 때 거기 사람들 다 보고 있는데 그 앞에서 캐리어 열어가지고 아 맞다 하면서 이거 빼고 매번 그랬었어요. 진짜 출국할 때 입국할 때 다. 제주도 갈 때도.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신발, 가방 사고 온 이런 백에다가 넣어서 가져가 주면 됩니다. 그때도 신었던 것처럼 이 신발을 신으려고 하는데 이거 무거워서 싫은데, 아. 비가 올 수도 있으니까 우산이랑 그 다음에 워치, 애플워치의 줄을 또 패션에 맞춰서 들고 가줘야 되기 때문에 그 워치 줄도 챙겨가 줍니다. 또 여기다가 넣을 거는 환전한 돈. 얼마 가져갈까? 자, 다음 가방이 되겠습니다. 그날그날 패션에 따라서 또 가방이 달라지잖아요? このバッグもこうやって入れて荷物の大きさをちょっと小さくしてあげます。 그리고 다음 이거! 화장 지우는 것들이랑 스킨 로션 등이 들어있는 파우치인데요. 스킨 로션으로 쓸 것들, 샘플로 된 조그만한 애들. 요게 리바이 리무버, 이게 클렌징 오일, 그리고 화장솜들이 이렇게 있는데 화장솜은 조금 더 넣어줄게요.
또 혹시나 갑자기 머리 묶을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머리 묶는 것도 여기 안에 들어있고, 면봉 같은 것도 들어있고요. 그리고 폼클렌징, 그리고 세럼, 이렇게 피부가 최대한 건조하지 않게. 이거는 편의점에 가시면 여러분 공병 이런 거 많이 파니까 공병에다가 넣어두시면은 여행 갈 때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次にマスクですね。マスク。私はこのマスクを使っています。次はパジャマです。まあでもホテルにガウンとかはあるんだけどね、寝るときはパジャマの方がちょっと楽だし。 네, 그리고 이제 변환기. 일본은 110V를 쓰기 때문에 이 110V 변환기를 일단 4개 정도 들고 갈까 싶어요. 이거 쿠팡에서 10개에 4,000원인가? 뭐 되게 싸게 팔아요. 충전기를 챙겨가 줘야겠죠? 그리고 여기 안에 고데기도 넣어줘야 되는데요. 고데기는 전 또 아침에도 써야 되니까 아직은 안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가는 날 가방에 들고 갈 것들을 챙겨야겠죠? 일단 저는 이 가방을 메고 갈 거고요. 우선은 여러분 보조 배터리 아니면은 뭐 아이패드, 노트북, 휴대폰 같은 것들은 수화물에 붙이면 안 되기 때문에 다들 들고 기내에 타셔야 돼요. 그 다음에 삼각대 쭉 늘려서 셀카봉처럼 찍을 수도 있고, 또 놀라운 거는 여기에 이렇게 불이 들어온답니다. 이런 식으로 불이 들어와요. 그래서 저를 조금 더 예쁘게 찍을 수 있답니다. 말 나온 김에 이거 좀 켜놓고 할까? 그 다음에 여권, 이건 무조건 들고 다니는 짐에 넣어야겠죠? 제 백신 접종 증명서, 그리고 호텔 예약서, 집게핀 같은 것도 갑자기 묶고 싶을 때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 정도는 챙겨가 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화장품 이런 것들도 넣어줘야겠죠? 그 다음에 지갑, 그 다음에 지갑, 그리고 무조건 동전 지갑 같은 거 추천드립니다. 次次めっちゃ大事なこと 유심 챙겨가셔야 됩니다, 여러분. 물론 뭐 와이파이 도시락이나 로밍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유심이 편해요. 로밍은 일단 돈이 너무 많이 나올 거고요. 와이파이 도시락은 사람 많은 곳에 가면은 안 터질 수도 있다라고 하고, 그 와이파이 도시락도 충전해야 되고 가방에 짐도 늘어나고 힘들죠. 여행은 가벼워야 됩니다. 요 작은 파우치 같은 거를 아이야! 요 작은 파우치 같은 거를 여러분 챙겨다가 이런 것들을 넣어서 다니시면 편할 거예요. 쿠션이랑 립스틱도 넣어서 다녀줄게요. 그 다음에 요 헤드셋은 들고 다녀야겠죠? 왜 이렇게 뭔가 다 챙겨도 부족한 것 같은 느낌이 드냐 막. 네, 뭐 대충 이 정도면은 된 것 같고요. 全部終わりました。パッキング。これやったらまあいけるんじゃん。この動画が皆さんに少しでもお役に立てたら嬉しいと思います。はい。 재밌게 놀다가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많은 영상이 올라갈 테니 네, 부탁드립니다. 私がアップする予定の動画めちゃくちゃ楽しいんじゃないかなと思うんで、ぜひぜひお楽しみにしてください。それでは私、福岡旅行楽しんでいってきます。バイバイ。안녕。